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3년 3월 8일 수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우르르 컹컹 흐린 하늘의 날벼락. 파월의 매파 발언에 와르르 무너져 내린 시장. 덕분에 2년물 국채금리도 장중 한때 5% 돌파. 미국 증시가 파월의 청문회 발언을 주목하며 일제히 하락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미국 상원이 주최한 청문회에서 최종 금리가 종전 예상치보다 높아질 가능성과 당장 3월 FOMC에서 종전의 25bp가 아닌 50bp 인상 가능성까지 시사하며 시장을 긴장시켰다. 이 같은 파월의 매파 발언의 영향으로 S&P 500을 비롯한 모든 지수가 일제히 1% 이상 하락하고 말았다. 이제 S&P 500은 고점 대비 하락률 17%대까지 내려오며 당장 고용과 물가 지표 결과에 따라 하락률 20% 바깥으로 다시 내려앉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됐다. 나스닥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그리고 러셀 2000 지수도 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20%대에서 허우적대며 쉽사리 반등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나 러셀 2000 지수의 하락세가 매우 완연한 가운데 연준의 금리 인상이 우려가 정점으로 향해가고 있는 가운데 과매도된 개별 종목 주식들이 넘쳐나고 있는 상황이다. 오늘의 주요 증시 전망 소식으로 먼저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CEO인 브라이언 모이니헨은 올해 3분기부터 미국 경제는 기술적 침체에 돌입할 것으로 내다봤다. 다만 심각한 수준은 아닐 것이라며 페드는 내년 2분기부터 다시 금리를 인하하게 될 것으로 예상했다. 한편 줄곧 시장 폭락을 주장하고 있는 모간 스탠리의 마이크 윌슨이 폭락 시나리오를 3월에서 10월로 연기해 눈길을 끌었다. 증시가 본인의 생각만큼 떨어지지 않고 잘 버텨주자 시기를 연장한 것으로 보인다. 마이크 윌슨은 일부 빅테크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20% 하락할 가능성을 주장하며 지수가 단기적으로 반등하더라도 10월에 가서는 시장이 새로운 저점을 테스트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다. 마지막으로 모간 스탠리의 CIO인 리사 셀럿은 최근 채권과 증시 간의 단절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며 경기 지표도 호조와 후퇴 사이를 오가고 있어 투자자들이 혼란을 겪고 있다며 안개속 시장 상황을 설명했다. 이와 함께 시장의 미래 전망을 예측하지 않은 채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겸손한 발언으로 마무리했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20년물 장기 채권 ETF, TMF를 제외하고 일제히 하락 마감했다.
오늘은 홍콩 항생 ETF YINN이 또다시 5.68% 폭락하며 가장 큰 하락을 보여준 가운데 비교적 견고한 모습을 보여오던 S&P 500을 3배수로 추종하는 6%도 무려 4.62% 하락하고 말았다. 그 밖에 나스닥 기술주와 관련된 ETF들도 3%대로 나란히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2배수 레버리지 ETF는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고 전멸하고 말았다. 특히나 리비안의 주가 폭락 속에 전기차 ETF EVAV의 8.32% 대폭락이 한눈에 들어온다. EVAV ETF는 신설된 지 반년도 되지 않았는데 고점 대비 하락률은 무려 80%를 상회한다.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이바브 ETF. 지금이야말로 줍줍의 기회가 아닐까? 그 밖에도 로봇 AI ETF UBOT를 비롯한 전 종목들 역시 2%에서 3%대로 줄줄이 하락하며 힘겨운 하루를 보냈다. 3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곱버스 ETF가 모처럼 활짝 웃었다. 지난번 파월에게 뒤통수를 세게 얻어맞았던 곱버스. 연준 의장 파월이 이번에는 어떻게 나올지 우려 반 기대 반으로 초조하게 기다리던 끝에 예상보다 독한 매파 발언을 쏟아내자 이거지 하며 이제이 환호성을 지르며 환호했다. 한때 상승률을 모두 반납하며 하락 전환의 위기에 내몰렸던 곱버스 ETF들이 생각보다 강한 고용과 끈적끈적한 인플레이션 덕택에 기사회생하며 이제는 살이 제법 포동포동 올라온 모습이다. 반도체와 빅테크가 억울한 듯 말했다. 하락장 다 끝난 거 아니었어? 분위기 왜 이래? 곱버스가 약 올리듯 말한다. 파월 오늘 밤에 또 나오지롱. 다음은 불즈 ETF 내 15개 개별 종목에 대한 오늘의 성적표이다. 보는 바와 같이 AMD를 제외하고는 전 종목이 하락 마감하였다. 오늘은 연준 의장 파월의 매파 발언 속에 multiple이 높은 종목들의 하락세가 두드러졌는데 그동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던 테슬라가 오늘은 3.15%로 가장 크게 조정을 받았으며 비교적 변동성이 높은 반도체 종목들도 여파를 피해가지 못한 채 줄줄이 하락하고 말았다. 다음은 주요 기술주 개별 종목 소식으로 UBS는 어제 골드만 삭스와는 반대의 의견으로 애플의 앱스토어 매출 성장 둔화를 전망하며 애플에 대한 투자 의견을 하향 조정했다. 한편 넷플릭스와 세일즈포스에는 호재 뉴스가 전해졌다. 넷플릭스는 암호 공유 단속이 넷플릭스의 매출 성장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루프의 분석 기사가 있었고, 세일즈포스는 기업용 생성 AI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다. 그 이름이 참 화려한데 이름하여 아인슈타인 GPT이다. 두 종목 모두 장중한때 상승하였으나 파월의 매파 발언에 장 막판 일제히 그 힘을 잃고 하락 전환하며 마감하고 말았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프로타고니스트 테라튜틱스이다. 이 기업은 작년에 JP 모간에서도 적극 추천했던 바이오 기업으로 자사의 펩타이드 기술 플랫폼을 사용하여 펩타이드 기반의 의약품을 발견하고 개발하는 회사이다. 임상 프로그램은 혈액학 및 혈액 질환과 염증 및 면역 조절 질환을 포함하는 두 가지 종류의 질병을 다룬다. 솔직히 내가 지금 설명하면서도 뭔 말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그만큼 바이오 개별 종목은 우리가 다루기에는 너무나도 난해한 종목이다. 바이오 제약 분야는 리스크가 크지만 리스크가 큰 만큼 high risk high return의 반사이익도 크기에 어렵다고 마냥 손 놓고 있을 수는 없다고 생각한다. JP 모간에서 강력 추천하고 임상 통과 단계까지 이르러 대박이 실현되기 시작하고 있는 바이오 기업 프로타고니스트 테라튜틱스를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조심스럽게 추천해본다. 레버리지 랜드 기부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안내드립니다. 초기 투자금 30만원으로 여러분께서 추천해주신 BULZ, SOXL, 그리고 TQQQ를 각각 10만원 어치 이번 주에 매수할 예정입니다. 투표에 참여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며 진행 상황은 그때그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 걱정이 메마를 날이 없다. 있으면 있어서 걱정, 없으면 없어서 걱정, 오르면 올라서 걱정, 내리면 내려서 걱정. 걱정 지옥에서 벗어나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실력이다. 결국 시간이 다 해결해준다. 인내는 쓰나 그 열매는 달콤하다는 것을 기억하자. 어제 우리 이모가 울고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기가 출연할 때 조회수가 너무 낮다며 마음이 아프답니다. 이모, 제발 정신 좀 차려. 남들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지 말고 내가 남들을 알지 못함을 걱정하라는 공자님 말씀을 되새기라고 따금하게 충고해 주었습니다. 저 잘했죠? 하락장에서도 즐겁고 유쾌한 레버리지 랜드가 되기를 바라며 레버리지 랜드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